오늘 중국발 황사의 영향으로 울산공단도 뿌연 먼지로 뒤덮였습니다.
일부 대기업은 외부 작업을 중지했으며 정밀 작업을 해야 하는 공장은 미세먼지와 황사 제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울산 함월루에서 내려다본 울산 시가지. 원래는 울산공단이 훤히 보이지만 공장도 태화강도 모두 뿌연 먼지에 잠겼습니다. 울산은 오전 8시에 미세먼지 경보가 내려진 이후 황사경보까지 잇따라 발령됐습니다. 매우 나쁨 수준의 5배가 넘는 미세먼지가 확산되자 마스크를 쓴 시민들은 불안감을 호소합니다.
많이 심해요. 평소보다, 그러니까 저번 주보다 진짜 많이 심한 것 같아요. 뿌옇더라고요, 되게 많이.
공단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근로자의 건강과 선박 품질을 고려해 도장 등 야외 작업을 취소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미세먼지가 품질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도장 공장의 경우 2중, 3중으로 미세먼지를 차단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SK와 S-오일 등 석유화학 기업들은 다행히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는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 미세먼지와 황사가 다음 달 1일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보돼 기업들은 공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황사와 같이 일부 이동을 했고요. 국내에서 발생한 지금 초미세먼지가 지금 복합적으로 작용했는데 지금 대기가 정체 중이니까 그게 외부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2010년 이후 11년 만에 최악의 봄 황사와 미세먼지에 산업단지도 조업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